위원장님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지난번에 인사드렸어야 되는데 그날 제가 부득이 못 와서 오늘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우리 위원장님 이렇게 가득하게 우리 바른정당 당사에 채워주시니까 마음이 든든합니다. 굉장히 어려운 때인데 우리 위원장님들 이 얼굴 보니까 하도 전부 다 후원하게 잘 챙기셔가지고 우리 바른정당 정말 앞으로 잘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오늘 뭐 언론 보도에 김무성 전 대표님하고 제가 어쩌고 저쩌고 이런 보도가 나오는데 그 전부 사실이 아니니까 절대 믿지 마십시오. 예, 저하고 김무성 전 대표님은 아무 문제가 없으니까, 예, 앞으로 김무성 이 대표님 옆에서 도와드리고 모시고 당의 화합을 위해서 정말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꼭 드립니다. 제가 빈말한 사람 아닌 건 잘 아시죠? 예. 조금 이따가 오시는 또 우리 의원님 한 분 오시는데 공개를 하면 안 된다니까, 예, 저도 조금 이따 같이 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한 분 오시지만 정말 의미 있는 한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오시는 분이 앞으로 우리 이 자유한국당이 이제 정말 제대로 근본적으로 재편이 되고 대통령 탄핵에 찬성하고 헌법재판소 결정을 존중하고 국민 통합에 찬성하시는 분들은 이제 전부 다 우리 바른정당으로 오실 수 있도록 그런 이 대탈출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오늘 한분 오시는 분이 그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다른 말씀은 안 드리겠고요. 한 가지만 좀 제안을 드립니다. 오늘 회의에 오면 또 다음 회의에 제가 뭐 빠질 수도 있고 이래서 다음 주가 이제 3월 24일이 그 서해 수호의 날입니다. 이 날이 뭐냐 하면 3월 26일이 7년 전에 2010년에 천안함 사태가 있었고 또 그해 11월 23일에 연평도 포격 사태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으로부터 15년 전이죠. 2002년에 6월 29일에는 제2연평해전이 있었던 날입니다. 우리 김영우 국방위원장 계십니까? 저는 다음 주를 우리 서해 수호의 날이 3월 24일 날 있으니까 대전 국립현충원에도 어느 정당보다 우리가 많이 참석을 하고 또 그 한 주간을 우리가 결연하게 서해를 지키고 우리 영해, 영토, 영공을 지키는 그런 이 안보 주간으로 좀 우리 주호영 권한대행님께서 뭐 우리 지금 국민통합 배지를 달고 있습니다만은 뭐 이런 것도 좀 바꿔 달고 해서 그렇게 좀 했으면 좋겠다는 건의를 드리고 아무것도 아닌 사소한 문제 같지만 용어에 대해서 제가 한 말씀만 좀 드리겠습니다. 그 사저 정치라고 그러는데 사저가 아닙니다. 청와대에 계실 때는 사저가라고 불러도 되는데 사저라고 하는 말은 관저가 있을 때 사저가 있는 거고 그건 이제 자택입니다. 자택에 가신 거고 그래서 사저 정치라고 그래 하는 말에 대해서 우리 당부터 그런 거 사소한 거지만 하나씩 하나씩 좀 바로잡아가는 게 어떻겠느냐 그런 말씀 드립니다. 위원장님들 오늘 참 반갑고 우리 굉장히 어렵지만 어려울 때 이 똘똘 뭉치고 힘을 내고 이 어려움을 잘 극복하고 나면 다음에 우리한테 정말 좋은 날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저도 대선 후보로서 우리 남경필 지사님과 같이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준비 안 해왔는데. <laughs> 동지 여러분, 우리는 정의로운 정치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려운 길을 가고 있습니다. 이 어려운 길을 가고 있는 가운데 여러 가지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있는데 이거 우리 모두 정의와 우정으로 극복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전혀 원치 않는 문제로 오늘 언론 지상에 우리 당이 조금 어려운 상황이 보도가 됐는데 저는 백의종군 이외에 어떠한 생각도 없습니다. 우리 바른정당이 정의로운 정당으로 바르게 정치를 해서 국민들로부터 평가를 받는 날, 그날까지 저는 제일 밑에서 여러분들 돕겠다는 그런 마음을 다시 한번 전하고 더 이상 이 문제가 벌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중에 또 토론이 있겠습니다만은 무슨 일이든지 정해진 수순대로 가는 게 옳습니다. 그래서 우리 당 대선 후보 선출을 위한 선거대책위원회, 선거관리위원회인가?
경선관리.
경선관리위원회에서 정해진 그 수순대로 그대로 진행되기를 저는 바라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자유한국당이 그야말로 잠룡들의 집합 장소가 되고 있습니다. 의원 9명 중에 1명은 대선 후보로 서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정당이 되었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 자리가 장난 삼아서 집적되는 그런 자리가 결코 아닙니다.
친박 집단이 아무리 망가졌다고 해도, 친박이 아무리 막가자고 마음을 먹었다고 해도 대선조차 희화하려는 불손한 시도는 국민들 앞에 큰 죄를 짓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강력하게 경고합니다. 나라 일은 어른들에게 맡기고 보자기 망토 두르고 삼성동 골목이나 뛰어다니기 바랍니다.
야, 김성태 말 잘한다. 김성태 화이팅! 말 잘한다.
바른정당은 올바른 체제와 질서로서 현역의원의 후보 날림은 어떠한 경우라도 없다는 사실을 이 자리를 통해서 밝혀둡니다. 정운찬 전 총리의 영입의 가장 핵심적인 일을 수행하셨던 분이 어제 저녁 최종 사실상 바른정당의 입장을 가지지 못한다는 내용을 전달받았습니다. 이제 정운찬 전 총리께서 오늘까지 본인의 입에서 정확한 정치적 행보에 대한 입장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바른정당은 영입인사의 절박한 요청이 오늘까지 없는 한 당에서 수립한 경선 일정대로 후보 경선을 치러서 후보를 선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인명진 자유한국당 비대위원장의 처신이 영 말이 아닙니다. 어제 인 위원장께서는 국민 화합을 저해하는 언행시에는 단호히 조치하겠다고 말씀을 하셨지만은 친박 당원들은 귓등으로 듣는 둥 마는 둥 이제는 국회의원에 도의원, 구의원까지 마구잡이로 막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화염병 던져서 계엄령 명분을 만들었어야 했다느니, 미친 개들은 사살해야 한다느니, 친노는 죽어야 했다느니 참으로 버라이어티한 막말을 퍼레이드로 쏟아내고 있습니다. 인 위원장이 아무리 어북 아버지라 해도 콩가루도 이런 콩가루가 없을 정도입니다. 인 위원장도 길들이지도 못한 망나니 저 자식들 길들이겠다며 괜한 공수표 날리다가 부도수표 날리지 마시고 집안 단속의 가정교육이나 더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저희 바른정당은 2차 조직책 공모를 통해서 금주 주말까지 전국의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유능한 지도자 인재를 구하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를 존경하는 위원장 여러분들께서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우리 위원장님들 정말 죄송합니다. 사전에 의논드리지 못하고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부여해 주신 그 자리를 여러분들과 의논 없이 결정을 한 것, 이 자리를 빌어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 이 자리를 보면서 제 결단이 옳았다 하는 생각을 다시 한번 갖습니다. 우리는 지난해 최순실 국정농단, 박근혜 대통령의 국정농단, 이것을 보면서 더 이상 이러한 패거리 정치, 패권 정치는 안 된다 하는 생각을 갖게 했고, 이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앞장서서 우리는 탄핵을 주도했습니다. 우리가 분명하게 가져야 될 자부심은 이러한 국정농단 세력에 대해서 확실하게 매듭을 짓는데 앞장을 쓴 세력이 바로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우리 바른정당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분당을 하고 어려운 탈당을 결정을 할 때에 우리는 풍찬 노숙하겠다 하는 각오를 가지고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거예요. 우리가 따뜻한 집, 많은 재산, 기득권 가지고 있는 집권 여당을 버리고 찬바람 부는 밖으로 나온 겁니다. 그 상황은 익히 어려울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각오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의를 지키고 원칙을 지키고 헌법을 준수하고 법을 지키겠다라고 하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저는 이 자리에 함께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가는 길이 우리가 생각한 대로 순탄할 수가 없습니다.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길을 당당하게 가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창당을 한 창당의 정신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 과정에서 불협화음도 있을 수가 있고 갈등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갈등과 불협화음은 우리가 가고자 하는 그 원칙의 길을 가는데 어떻게 더 잘 갈 것인가 하는 논의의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것을 두려워하면 저는 안 된다고 봅니다.
오늘 보십시오. 제가 당대표로 있을 때 그 어느 때에 연석회의보다도 더 많은 분들이 나오셨습니다. 역시 자리를 비우고 빈 의자를 놓게 되니까 그 빈 의자를 여러분들이 채우고 있구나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당대표 혼자서 하는 것 아닙니다. 비대위원장 한 사람이 하는 것 아닙니다. 대선 후보 여러분들이 채워주시지 않으면 한 발짝도 나갈 수가 없습니다. 결국은 그 빈 의자, 빈자리는 우리가 함께 채워가면서 만들어가는 겁니다. 우리 힘 가지고 안 된다라고 하면 더 많은 사람들, 더 유능한 사람들을 우리가 모실 수 있게끔 해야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누가 하면 어떻겠습니까? 결국은 우리가 가고자 하는 길, 그 원칙을 고수하고 그러한 정당을 만들고 그러한 길을 가고자 하는 것이 우리의 뜻 아닙니까? 지금 목전에 대선이 직면해 있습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창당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어려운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해냈지 않았습니까? 누구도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한 것, 몇 명이나 탈당할 거냐라고 생각했던 것 다 해냈지 않습니까? 뭐가 두렵습니까? 저는 길게 보고 그리고 원칙을 고수하는 우리와의 싸움만 남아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비록 어렵지만 결국은 정의가 이길 거고 원칙이 이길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길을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 백의종군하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거듭 여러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우리가 가야 할 길은 하나다. 그리고 그 빈자리는 여러분들이 계속 함께 채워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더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오늘 사랑했던 새누리당을 떠나 바른정당에 입당합니다. 보수의 개혁과 미래를 위해 유승민 후보를 돕기 위해서입니다.
저는 힘과 배경이 없어서 억울한 일로 눈물을 흘리니 사람이 없는 세상, 형편이 좀 더 나은 분들이 어려운 분들에게 예의를 지키고 사는 세상, 누구에게나 법은 하나의 잣대로 엄정하게 집행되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정치에 입문했습니다. 또한 가난한 사람을 부자로, 부자를 더 부자로, 약한 사람을 강자로, 강자를 더 강자로 만들어서 강자가 약자의 손을 잡아주는 세상, 그래서 공동체를 복원할 수 있는 따뜻한 보수를 그려왔습니다. 이러한 저의 Good Society 활동은 유승민 후보의 정의로운 세상, 혁신 성장과 그 가치를 함께합니다. 이제 저는 유승민 후보와 함께 분열과 갈등을 딛고 새로운 시대의 보수 개혁을 위해서 미력하나마 좁고 가파른 길을 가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지금은 마음이 같고 방식이 다른 사람들은 서로 격려하고, 방식이 같고 마음이 다른 사람들을 우리는 경계해야 합니다. 부족한 저에게 한없는 사랑을 주신 당원, 동지 및 지역 주민 여러분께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상입니다.